자, 우리 권정호 위원께서는 어떤 종목 오늘 또 챙겨주셨을까요?
오늘 뭐 바이오를 했으니까 또 바이오의 대장이라 볼 수 있는 셀트리온을 한번 말씀드릴게요.
아, 셀트리온, 예.
음. 셀트리온은요, 셀트리온 그러면 세계 최초차가 항상 따라다닙니다.
어.
그러니까 바이오시밀러 부분인데 항체 바이오시밀러를 세계 최초로 개발한 회사가 바로 대한민국의 셀트리온이다.
음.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고, 그와 더불어서 이제 셀트리온이 그동안에 세 개로 돈을 벌었다면 이제 앞으로는 또 세 개를 더 추가해서 돈을 벌 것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고요. 에, 올해도 물론 이제 사상 최대의 실적을 만들겠지만 올해보다는 더 기대되는 게 내년이 기대된다. 내년이 기대된다는 것은 이제 셀트리온 회사가 내년에 미국에서도 미국이지만 유럽에서 이제 자체로 판매를 하는 직판 체제를 본격적으로 가동을 시키기 때문에 내년을 기대하시라 이렇게 말씀드리고요. 목표가는 보통 증권사에서 이십사만 원에서 이십육만 원 정도를 많이 해놨더라고요. 저는 그보다 위에 올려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이십칠만 원을 한번 선정을 해봤고요. 손절가는 이제 저번 저점 수준인 십삼만 원, 십삼만 원까지 간다고 한다는 것은 코스피가 이천 원을 깰 수 있다, 깰 수 있다 이런 생각에서 십삼만 원을 그냥 제시해드립니다.
예. 예, 지금 현재 구간에서의 셀트리온 제시해 주셨고요. 목표가 이십칠만 원 바라봐 주셨기 때문에 해당 부분 잘 정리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이번에는 급등왕 위원의 종목으로도 넘어가 볼게요. 위원님 어떤 종목 보실까요?
네, 아주 어, 지난번에 한번 그 점검된 종목인데요. 어, 일동제약입니다. 아, 일동제약.
음.
자, 중국에 보면은 결국은 보면은 그 치료제가 없어서 감기약이 없어가지고 보면은 감기약 사재기 한다. 어, 그런 게 나오고요. 아까 좀 전에 말했다시피 그 유럽 같은 경우 항생제 부족하다 그런 게 나오고 있죠. 그런데 일단 그 지금 일동제약은 뭐냐면 코로나 치료제를 만드는 회사입니다. 일본의 시오노기 제약하고 코로나 치료제를 만들었고요. 그리고 이제 그 시판에 나오고 있는데요. 일본 정부에 보면 또 추가적인 보면은 어, 매출에 나오고 있죠. 약 한 백만 명 추가 보면 구매 또 계약을 또 했는데요. 일단은 지금 일동제약 보면 최근에 수급도 상당히 좋습니다. 바로 차트 보시겠습니다. 보시면 어, 지난번 이 구간에서 한번 그 제가 점검드리고 나서 상당히 시세 크게 낸 바 있습니다. 든 바 있고 지금 보시면 딱 뭡니까? 삼파동이죠. 그러니까 이 보면은 일 파가 나오고 나서 조이 나오고 삼 파이 나왔는데 오늘 거래 터지면서 직전 고점 단위 물량 다 먹어버렸어요. 뭐냐면 결국은 저항을 돌파하기 때문에 추가 상승 가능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동제약에 대해서 내일 시초가 공략 가능하고 이 종목은 일 차적인 목표 가격은 오만 오천 원, 손절 라인은 삼만 오천 원으로 네, 설정해드립니다.
네, 전고를 밀어 올리면서 뚫었다라는 점 유의미하게 체크가 되고요. 오만 오천 원 목표가 잡아주셨습니다. 일동제약, 셀트리온까지 이렇게 두 종목 봤네요.